예, 2014년도 예산안이 헌법 규정에 따라서 지난 10월 2일 날 정부 예산안이 국회에 넘어와 있습니다. 같은 헌법 규정에서 60일간 국회가 심의하고 12월 2일 날 통과시켜서 나머지 한 달 동안은 행정부가 예산 집행에 대한 계획을 짜도록 해놓고 있습니다. 그러나 60일간 심의해야 될 내년도 예산안이 아직도 우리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는 손도 못 대고 있는 이런 상황에 오게 된 점을 여당 간사로서 아주 무겁게 의원님들의 질책을 받아들이겠습니다. 오늘 정해진 일정이기는 합니다마는 토요일 날 이렇게 국무위원들께서 나오셨습니다마는 반쪽 발언을 하고 있는 상황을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의원님들께서 몇 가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내일 모레가 12월 2일 통과일인데 더 이상은 참지 마라. 반쪽 회의 언제까지 기다릴 거냐. 국회 해산 상황이라고들 지역구의 국민들이 말씀하시는데 이 상황을 또 그리고 야당 측과 어떤 협상을 하고 있는지 밝혀달라 하는 상황에 대해서 무겁게 받아들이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불참 사유가 뭐냐, 뭐라고 하더냐 하는 것에 대해서는 의원님들 짐작하시겠습니다마는 딱히 이것 때문에 안 나갈 테니까 그렇게 알아라 하는 것은 없었지만은 상호 이해하는 정황은 국회 본회의에 있어서의 감사원 원장님에 대한 여당, 그러니까 야당의 단독 불참하에 합법적으로 이루어진 것에 대한 시각차인 것이라는 것은 짐작이 가실 겁니다. 야당의 지금 현재의 의총 분위기를 보면은 투트랙으로 가자. 예산은 예산대로 심의에 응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인사 문제라든지 정치 쟁점은 그쪽에서도 풀어가자 하는 게 상당한 힘을 받고 있고, 언론에서 의원님들 보셨겠습니다마는 이 투트랙을 주장하는 분들하고 그렇지 않은 강경파 간에 언쟁을 벌이다가 어떤 의원님은 야당 의원님 눈물을 흘리셨다는 기사도 보셨을 줄 압니다. 그러나 종합해서 말씀드리면은 더 이상 국민들 입장에서 그리고 오늘 휴일에 나와주신 국무위원을 비롯한 정부 관계자분들 입장을 고려해서 새누리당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들이 민주당의 입장을 고려해서 참아갈 수가 없는 임계점 상황에 임하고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위원장님께서 오늘 위원님들 의견을 종합하셨겠습니다마는 월요일 제3일차 회의에서는 어떤 결단을 내리셔서 의사진행을 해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렇게 건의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이 시간 이후의 일정에 대해서는 민주당이 회의 시작하고 지금 50분 다 돼가는데 입장하지 않는 걸로 보면은 확실하게 민주당이 들어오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정부에서 오신 분들, 국무위원들께는 평상시 일을 보시게 해드리고 우리 새누리당 국회의원들은 다시 모여서 내년도 예산안에 대한 심사에 준비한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 놓으셨으니까 가시지 마시고 계속 그 모임에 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원만한 의사일정이 소화되지 못하게 된 결과에 대해서 여당 간사로서 여러 의원님들의 질책을 무겁게 받아들이고 협상에 임하겠다는 각오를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함진규 의원님.
유성걸 의원님께서 이제 하실 말씀이 짐작이 갑니다. 저도 동의를 합니다. 이 시점에서 국무총리께서 말씀을 하셔서 또 다른 쟁점을 불러일으키는 것은 소망스럽지 못하다. 또 상대 민주당 측에서 아주 순리로 있는 그대로 받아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총리님의 소회 말씀은 적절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 발언대가 공식 명칭이 발언대입니다. 이제 이 발언은 내년도 예산안이 상정이 되어가지고 정부 측으로부터 제안 설명을 하고 수석전문위원회 검토 보고를 듣고 그 후에 저 발언대에서 말씀하신 게 국회법 절차라고 생각하고, 혹여 총리께서 이러한 상황에 대한 소회를 말씀하신다고 하면 이 자리가 아닌 다른 상황에서 다른 자리에서 말씀하시는 게 맞고, 오늘은 상정되지 않았는데 국무위원 어느 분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국회법 절차에 적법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